삼 년 전까지는 저희 회사도 이탈률이 높았습니다. 회사도 힘들게 하고 원장님도 힘들게 하면 못 다니다 보니까 저희 직원들한테 복지는 돈으로 해줄 수 있는 게 제일 쉬운 것 같더라고요. 대표님 이거 저희 간식비 올려주시면 안 될까? 그래, 올려! 더 먹어! 아직 희망사항인데 내년엔 주 사 일제도 생각해보고 있습니다. 글쎄요, 복지의 끝판왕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지금 제가 이제 좋은 시스템을 만들었지만 삼 년 전까지는 저희 회사도 이탈률이 높았습니다. 광고회사가 이탈률이 높은 이유는 기본적으로 광고회사도 수익을 내야 되는데 직원이 할 만큼을 딱 주거든요. 그만둔다 했을 때 다른 직원한테 몰린단 말이죠. 연달아서 이 직원들도 힘들어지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퇴사하는 이유가 제일 크고, 그 다음에 이제 연봉인데 저희 회사가 에이아이를 많이 도입하고 연구를 많이 해가지고 좋은 시스템을 만들다 보니까 지금은 직원 이탈률은 거의 없습니다. 디자인 팀이 저희가 직원이 제일 많은데 막내가 이제 거의 일 년 차 돼가기 때문에 거의 삼 년 차, 사 년 차, 오 년 차, 육 년 차가 이래서 예전에는 급하니까 직원을 잘 못하고 신입이라도 많이 뽑았으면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경력이 있고 그 대신 연봉을 더 주더라도 그러다 보니까 이탈률은 아무래도 많이 적죠. 예전에 <laughs> 직원들이 밥값을 돈으로 달라 그래서 연봉을 올렸습니다. 근데 갑자기 삼 개월 지났는데 밥을 달라 그러더라고요. 연봉을 올렸는데 <laughs> 밥값을 분명히 줬는데 그래서 밥을 주기 시작했죠. 그러니까 연봉이 더 올라간 거죠. 한 달에 이십만 원씩 더 올라간 거니까 거의 직원들이 요청하면 저희 회사는 구십 퍼센트 정도 다 해줍니다. 예를 들어 뭐
저희가 코로나 때문에 이 년 동안 재택근무했거든요. 전 직원 다. 결혼해가지고 자녀가 있는 분들도 있어요. 여름방학 같은 경우에는 어린이집을 못 보내잖아요. 애기들 일주일 동안. 그럴 때 이제 재택근무.
이런 식으로 저희가 하죠. 아직 희망사항인데 내년엔 주 사 일제도 생각해보고 있습니다. 기술력으로 에이아이 기반이기 때문에 좀 가능할 것 같아서 웬만하면 출퇴근도 좀 자유롭게 해주고 싶거든요. 원장님들이랑 의사소통 때문에 <laughs> 병원 진료 시간에는 근무를 해야 되겠더라고요. 그 정도까지는 아직 못 맞춰주고 있는데 다른 회사는 어떨지 모르겠지만 휴가 쓰거나 연차 쓸 때 수목금 붙여가지고 해외여행도 직원들이 많이 가듯이 그런 거는 좀 자유롭게, 그 대신에 팀에서 잘 분담해서 직원은 예전에 비해 한 이십 명이 줄어도 간식비는 더 올라갔어요. 더 해달라 그래서 예전에 그 더 글로리에서 그런 말을 했죠. 아홉 시 뉴스에서 밀려나니까 남편한테 광고를 조금 넣어달라, 그러면은 다시 올라갈 수 있지 않겠냐. 그러니까 남편이 하는 말이 세상에 돈으로 할 수 있는 게 제일 쉬운 거라고. <laughs> 자기 직원들한테 복지는 돈으로 해줄 수 있는 게 제일 쉬운 것 같더라고요. 만나서 <laughs> 얘기하고 이런 거보다 대표님 이거 저희 간식비 올려주시면 안 될까? 그래, 올려, 더 먹어. 진짜 좋은데 밥 해줬거든요. 근데 되게 잘 돼 있는데 그래 거기 가서 밥 먹어. 그래서 이제 거기 때 해주고, 비 많이 오거나 눈 많이 오는 날은 열 시에 출근하면 안 될까요? 그래 그럼 열 시에 출근해. 오늘 눈 많이 오는데 좀 다섯 시에 퇴근하면 안 될까요? 그래 그럼 다섯 시에 퇴근해. 거의 원하는 거는 많이 해주다 보니까 글쎄요, 복지의 끝판왕이 어디까지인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점심시간도 저희가 한 시간 사십 분 정도 되거든요. 그렇다고 또 여섯 시에 안 끝나는 건 아니에요. 저희 야근 없습니다. 저희는 야근 두 번 이상 하면 임원들한테 그 야근 사유를 보고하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얘가 야근이 많은 이유를 보고 이게 타당하면은, 타당한 적이 별로 없는데 그럼 이제 팀장들 문자가 하죠. 이 정도면 너는 퇴근하지 말고 네가 얘 걸 도와줬어야지. 왜냐면 저희 회사가 비율로 볼 때 직원이 백 퍼센트 일을 한다고 하면 팀장들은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밖에 안 합니다. 사십 퍼센트는 안 해요. 팀장들은 하루에 원고 두 개 쓰고 놀 때도 있어요. 그 이유는 팀원들이 바쁠 때 서포트 해주라고 일부러 그렇게 놓은 거기 때문에 얘네가 야근하는 게 말이 안 돼. 그럼 팀장이 일을 안 하고 있는 거거든요.
진실의 방으로.
그러니까 이탈률이 조금씩 더 주는 것 같아요. 이렇기 때문에 직원들이 또 열심히 하고요. 일 년에 연봉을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사이에 올려주긴 하는데 그거 약속을 매달 지킵니다. 올해 칠월 달까지 올릴 거다 그랬는데 제가 오월 달에 다 올렸으니까. 저희는 팀장 말고는 다 직급이 같습니다. 삼 년 차든 오 년 차든 선배 없이 시대의 트렌드를 따라가려고 하죠. 엠지가 너무 무섭습니다. <laughs> 복지를 많이 신경 쓰고 직원들의 피드백이나 고충을 들어서 반영을 하는 게 회사 나오길 좋고 몸이나 마음이 이게 편해야 원장님들이 뭔가 요청하고 해도 대부분 무리한 요청은 안 하시려고 하지만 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. 그럴 때도 직원들이 또 웃으면서 해줄 수 있는 게 회사도 힘들게 하고 원장님도 힘들게 하면 못 다니다 보니까. 아, 그리고 저희 회사는 임원급이나 영업팀장급 아니면 회사 전화로만 원장님한테 통화하고 원장님한테 번호를 제공하지 않습니다. 왜냐면 원장님들 중에 주말에도 직원들한테 전화하는 경우가 있어서 저희는 원칙적으로 회사 전화만 쓰게 돼 있고, 회사 전화로 전화하면 그 담당 직원을 저희가 바꿔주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주말에는 직원들이 카톡 대응은 안 하게 돼 있고 임원들만 당직자만 하게 돼 있고 주말에는 사람들만, 연봉 많은 사람들만 대응하게 돼 있습니다.